여름에 장염이 많을까요? 겨울에 많을까요? 당연히 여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겨울에도 장염 환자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 체감상 이렇게 더운 날이 되면 약국에 설사를 한다고 뭐 장염인 것 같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약사로서 이런 분들에게 필수로 하는 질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혹시 열도 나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설사를 하나요? 입니다. 설사를 하면서 열도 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린아이의 경우 응급실이라도 가셔야 한다고 안내를 하고 있어요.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는지 여부는 어느 정도의 약을 써야 할지 판단하기 위해서인데요. 이건 뒤에 장염 약국약 챕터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장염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장염을 빨리 낫게 하는 약국약들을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은 장염의 주의사항, 특히 탈수가 되지 않게 하는 경구수액을 만드는 방법을 공유 드릴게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약국에 있으면 꼭 저에게 수수께끼를 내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설사를 자주 하는데 왜 그래요? 또는 배 아프고 설사하는데 이거 병명이 뭔가요? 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들이죠. 왜냐하면 장염이라 부르는 대표적인 증상으로 구토, 복통 혹은 뭐 식욕부진, 설사, 열 등이 있는데 이런 장염의 실제 의학 용어는 급성 위장염, 에이지이인데요. 이게 구별이 참 애매해요. 그래서 그냥 장염이라 퉁치는 거고 그래도 큰 문제가 없는 건 치료 방법이 모두 똑같거든요. 장염의 치료 방법은 사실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굶는 거고요. 소화기에 탈이 났잖아요. 우리 그 다리 다치면 어떻게 하죠? 다리 못 쓰게 기부스합니다. 사용하지 않고 쉬게 해야 스스로 회복을 하는 거예요. 장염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화기가 탈이 났으니까 먹지 않고 쉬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수분 보충입니다. 장염의 대표적인 증상이 설사와 구토죠. 몸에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로 인해 전해질 불균형이 발생하고요. 나중에는 탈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분을 적절한 형태로 적절한 양을 보충해야 합니다. 그러면 장염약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 장염약은 결국 감기약과 같아요. 나타나는 증상들을 없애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장염을 빨리 낫게 하는 약국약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로페라마이드 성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약인데요. 좋아한다는 건 설사를 잘 멈추게 한다는 이야기고요. 설사를 잘 멈추게 한다는 건 그만큼 조심해서 사용해야 할 약이라는 뜻입니다. 설사라는 행위는요, 나쁜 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걸 내보내려고 하는 우리 몸의 자구적인 노력입니다. 눈에 뭐가 들어갔을 때 눈물이 나는 거, 먼지 많은 곳에 가면 재채기 하는 거 모두 마찬가지죠. 그래서 설사는 우리 몸을 지키는 현상인 거죠. 그런데 이런 설사를 뭐 이런 걸 먹고 억지로 멈춘다? 자, 이때 전제 조건이 있죠. 제가 서두에 필수 질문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먼저 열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건 감염이 없다는 뜻이 될 수 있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화장실을 얼마나 자주 가냐였어요. 생활하기도 힘들 정도로 들락날락 한다면 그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로페라마이드는 대장의 운동을 억제하는 기전을 가졌고요. 따라서 오래 사용하면 오히려 변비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 정도로 들락날락하지 않을 때는 어떤 걸 사용할까요? 그때는 트리메부틴이라는 성분을 사용하는데요. 이 성분은 참 특이해요. 설사할 때도 쓸 수 있지만 변비가 있을 때도 응용할 수 있어요. 위장관 운동 리듬을 정상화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마 설사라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릴 제품일 것 같은데 로환입니다. 특유의 냄새가 있는 옛날 거고요. 그리고 이건 냄새가 없는 최근 새로 나온 제품입니다. 예전에는 크레오소트 성분이 들었었는데요. 이게 발암물질 논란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건 물약, 현탁액입니다. 병원 처방으로도 많이 나오죠. 땡맥타가 가장 유명했는데 이제 이름이 땡타빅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땡타겔도 있고요. 모두 성분은 디옥타헤드랄 스맥타이트인데요. 흡착성 지사제입니다. 나쁜 물질, 어, 설사를 유발하는 물질들을 흡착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딱 나쁜 물질만을 선택해서 흡착하지 못해요. 그래서 다른 약과 동시에 복용하면 안 되고요. 한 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고 복용해주세요. 왜냐하면 이 다른 약들도 다 흡착시켜버리거든요. 이건 진경제 성분인데요. 앞에서 설사에 초점을 맞춘 약이었다면 이건 복통을 없애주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한방약들도 약국에서 많이 취급을 하는데요. 이건 평이 오령산 처방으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급성 위장염에 쓸 수 있다고 써있네요. 아까 장염의 정식 명칭이 바로 급성 위장염, 에이지였잖아요. 복통, 소화 불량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방약 중에 이외에도 많이 응용되는 게 이중탕입니다. 따뜻한 계열의 생약으로 구성된 처방이죠. 그리고 이런 생약 구성도 있는데요. 생약의 구성이 어르신이나 몸이 여리여리한 사람에게 잘 맞게 구성된 제품입니다. 실제 약국에서 어떻게 조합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이 방법은 오로지 두꺼비팜만의 노하우와 경험에 의해 구성한 거고요. 각자 약사님들만의 특별한 조합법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제일 잘 아는 건 바로 앞에 있는 약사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이 없어야 하죠. 감염의 위험이 없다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약사님 빨리 약 주세요 하면서 지금 바로 설사를 할 것 같은 사람이라면 로페라마이드 두 알. 이것도 용법을 잘 보셔야 하는데요. 급성 설사에는 이렇게 복용하라고 써 있는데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처음 복용량 두 캡슐 복용, 유지량으로 어, 묽은 변이 있을 때마다 일 캡슐, 일 일 상용량 삼에서 사 캡슐, 일 일 최대 투여량 팔 캡슐, 어, 이렇게 써있네요. 이거 두 알에 트리메부틴 이백 밀리리터 한 알, 그리고 평위 오령산까지 드립니다. 그리고 꼭 말씀드리는 게 찬 거 먹지 마세요. 약 드실 때도 찬물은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드세요. 우유, 두유, 베지밀, 유제품 피하시고 생으로 먹는 건 다 피해주세요. 과일, 채소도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설사가 어느 정도 멎으면 이거는 빼고 나머지 두 개는 쭉 드세요. 자, 다음은 화장실을 막 왔다 갔다 하는 정도는 아니다라고 하면 트리메부틴과 평위오령산 두 가지만 챙겨드리고요. 만약 육십 대 이상이거나 여리여리 마른 사람이라면 트리메부틴과 이거, 요건 처방 이름이 없어서 부르기가 좀 애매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 챙겨드립니다. 진경제는 복통이 심하다고 하면 앞에 조합들에 추가를 하는데요. 그렇게 쓸 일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알약을 못 먹는다면 이렇게 물약을 드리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안전해서 전 연령 모두 사용했어요. 근데 최근 이십사 개월 이상 사용해야 하고 임산부, 수유부는 금지입니다. 음, 얘네들은 잘 안 쓰게 되네요. 제품 조합할 때 거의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 더 강조 드릴게요. 찬 거는 물도 피하세요. 물도 미지근한 물로 드셔야 하고요. 유제품과 기름진 음식 피해주세요. 자극적인 거, 맵고 짜고 신 것도 피하세요. 익히지 않은 센 거, 과일이나 야채 모두 포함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건 모두 소화기를 쉬게 만들려는 방법들입니다. 장염 치료의 첫 번째, 굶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수분 보충, 경구용, 아, 그러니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수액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탈수 예방을 위해 이온 음료를 먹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온 음료에는 당이 과도하게 많고 전해질도 적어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집에서 만드는 거 정말 간단하니까 꼭 따라해 보세요. 물 일 리터, 설탕 이십사 그램, 소금 삼 그램, 일 티스푼이 보통 오 그램이거든요. 그러면 물 일 리터에 설탕 오 티스푼, 소금 한 반 티스푼 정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끝입니다. 근데 이게 맛이 좀 없어요. 저희 아들도 이렇게 먹이면 잘 안 먹었어요, 어릴 때. 이때 레몬 반 개 정도 짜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잘 먹더라고요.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네 시간 동안 먹인다고 생각해주세요. 만약에 십 킬로그램라면 오백 밀리리터를 네 시간 동안 나눠서 먹여주시면 됩니다. 장염, 이제 어렵지 않죠. 장염 빨리 낫는 법, 약국약과 주의사항, 그리고 집에서 간편하게 만드는 경구수액 만드는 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제품보다 사람, 두꺼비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